이 원형 톱기계는 유압식으로 되어 있는 원형 톱기계입니다. 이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여기에서 있는 전기선을 세 가닥이 있죠. 세 가닥을 이제 물어 가지고 여기다 전원을 입력을 하세요. 입력을 하시고, 입력을 했을 때 요쪽에다 이렇게 비상이 잠겨져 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전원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유압을 넣었을 때 이렇게 딱 유압이 넣으면은 유압이 들어간 상태가 되면 바이스가 무조건 움직여요. 안 움직이면은 어떻게 하냐, 저기 세 가닥 중에 두 가닥을 이렇게 뒤집어요. 방향을 이렇게 서로 이렇게 반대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이제 해주고, 그러면 이 상태가 되면은 이제 준비 상태인데, 이제 수동도 있고 자동도 있고 뭐 톱날도 있고 자동 운전, 그 다음에 상승, 조임, 풀림, 그 다음에 하강, 그 다음에 절삭유, 비상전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또 여기에서는 이제 스위치가 자동 운전, 그 다음에 일시 상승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조작반을 보게 되면은 이제 유압을 이렇게 넣었잖아요. 수동으로 했을 때는 뭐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고, 이거를 이제 수동으로 좀 빨리 내려면 여기에서 보면 유압 밸브가 있는데, 요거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이게 내리면은 좀 고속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상태로도 되고, 이제 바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조임이 있고 풀림이 있어요. 조이고 이렇게 조이고 풀리고 조이고 풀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수동으로 조이고 풀리고를 여기서도 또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절삭유. 절삭유는 지금 방향은 봤는데 이제 제가 물을 채워보진 않았어요. 물을 이제 채워가지고 넣으시면은 아마 나올 겁니다. 만약에 안 되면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저거는 저거 하면서 저거 망도 새로 깔았네요. 저거. 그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 만약에 자르든지 자동으로 자르든지 여기 보시면은 limit 스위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여기에서 하강으로 내릴 때 이렇게 내려가죠. 그럼 여기 윗번 상단에 있는 그 limit 블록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게끔 해주는 그 간격이라고 해주시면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거는 상승으로 갈 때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게끔 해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안 올라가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요거는 이제 습동유인데 이 습동유 라인도 다 죽어 있어서 새로 이렇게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그 라인을 새로, 그 윤활 라인을 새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이제 쓰면서 계속 뿌려주면서 쓰시면은 슬라이드가 기름이 잘 나오고, 여기도 죽었는데 요거도 이제 살려놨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기름이 이제 좀 많이 좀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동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자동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 이제 레버를 여기다 두시는 거예요. 레버를 딱 두고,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수동으로 뒀잖아요. 이 상태에서 자동으로 두면은 자동이 안 돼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몰라가지고 전기 아저씨 불러서 출장비 이것 때문에, 이거 하나 때문에 이걸 다 올렸다고 했는데도 여기서 이 상태에서 수동에서는 또 이 레버가 다 안 먹습니다. 아, 자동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완전히 짤깍 해가지고 완전히 올려줘야 돼요. 완전히 쫙 밀어줘야 돼. 저 limit를, 요거를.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걸 이렇게 둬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동으로 해볼게요. 안 돼요. 또 왜 안 되냐면은 톱날을 안 돌렸어. 이 상태로 해주면은 이때 자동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는데 높이는 이제 이 정도면은 이제 맞아요. 높이는 이 정도면 맞는데 하강 속도가 지금처럼 이렇게 쫙 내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뭐가 망가지더라도 망가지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에서 이제 그 절단 속도를 좀 이렇게 약간 왼쪽이 이렇게 이쪽이 이제 잠그는 거고 요거 이쪽이 푸는 겁니다. 유량을. 그래서 다시 이제 켜고 비상을 풀어야 돼요. 유압을 넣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걸고, 아니 수동으로 걸고 상승을 끝까지 해줬으니까 이제 뭐 더 올라갈 수는 없죠. 그 다음에 이제 톱날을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에다 또 둬야 돼요. 이렇게 자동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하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삭을 할 때 천천히 해줘야 돼요. 빨리 하면은 빨리 한 만큼 톱날이 손상이 됩니다. 풀리는 전에 했던 거보다 약간 한 1인치 정도 더 키웠기 때문에 뭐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톱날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쓰시는 용도에 맞게끔 해가지고 이제 톱날을 이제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눌러버린다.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이제 비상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고, 이 상태에서 또 여기서 내리면은 이제 또 여기서도 이제 자동이 딱 걸리면서 이제 하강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이 이제 단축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또 여기서 이제 눌러주면은 또 이게 이걸로도 이제 자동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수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절삭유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각도를 조정을 하려면은 지금 각도가 조금 안 맞아요. 그러면 이제 요 볼트만 풀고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으면 좋은데 없기 때문에 저는 요 부분에다가 몽키 같은 거나 렌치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물고선 요거를 풀고 요 부분을 걸고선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했습니다. 지금도 지금 이제 안 잠겼으니까 여기에 원래 이제 그 핸들 같은 게 있으면은 좋을 텐데 핸들이 없었어요. 핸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각도는 그렇게 해서 맞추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됐으면은 요게 24mm더라고요. 24mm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패너로 해가지고 이 부분을 조여가지고 이제 가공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 이런 거 잠궈 가지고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기계는 유압 펌프가 있고 한데, 제가 이제 오일을 완전히 깨끗하게 치환한 게 아니고 밑에 있는 그 부분 더러운 부분만 꺼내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또 이것도 뭐 좀 깨끗한 것도 좀 붙긴 했는데 아직은 좀 쓸만해 가지고 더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요게 보면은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일을 빼는 부분이 없어요. 이게 이상하더라고요. 오일 빼는 부분이 없고 오일을 그냥 여기 보충하는 부분만 있어요. 여기 이게 오일 보충구인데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자바라를 여기다 뺄 때는 자바라를 여기다 놓고선 그냥 이 상태로 해가지고 뺐습니다. 뺐고 보충할 때는 여기다 놓고서 이제 보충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단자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퓨즈 같은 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하게 뭐 이렇게 없는데, 이제 이건 다운 트랜스고 그 이런 식으로 릴레이들이 좀 많이 붙어 있습니다. 릴레이들이 좀 많이 붙어 있고, 제가 뭐 전기는 저도 초짜기 때문에 저도 뭐 전기 아저씨 불러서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사장님께서는 이게 문제가 생기면은 전기를 부르실 수 있는 분을 찾으셔야 할 겁니다. 이렇게 톱날, 수동, 자동 그리고 이게 수동에서 이렇게 걸고 자동에다 두고 톱날 걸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자동으로 이제 잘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처음에 세팅을 간격을 잘 맞춰 가지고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톱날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파이프 두께가 좀 틀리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힘 조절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 그 힘 조절하는 거는 이걸로 조금 살짝 이걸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는 뭐 특별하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웬만큼 손을 봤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그냥 저렴하게 뭐 하시는 것 같고, 이 안에는 뭐 제가 베어링은 다 갈아 놓은 상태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제 쓰시다 보면은 오일을 치환해야 될 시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오일 콕이 여기 있으니까 이걸 다 해가지고 이거 싹 빼고 안에는 그 한 뭐 46번이나 68번 정도 되는 그 점도가 있는 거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할 때는 이게 방향은 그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거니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기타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하여튼 지금 이제 뭐 가서 잘 쓰시고, 거기에서 뭐 제가 뭐 전기가 문제가 생겨도 AS까지는 하기 어려울 것 같고, 그냥 거기에서 이제 잘 쓰시기를 수리하시면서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